반갑습니다. 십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앞 시간에 보어의 원자 모형 유도를 쭉 해왔습니다. 계속해서 어, 유도 어, 끝까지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 시간에 무엇까지 어디까지 했느냐? 자, 이제 total energy. Total energy는 마이너스 n 제곱분의 이 점 일팔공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에르그 전자 한 개에 대해서. 자, 아, 요거 우리 유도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요것을 단위를 바꾸어 가지고 역시 이 total energy라는 것은 이 마이너스 n 제곱에 천삼백십이 킬로줄 per mole, 요것도 어, 단위를 환산해서 했습니다. 근데 요것을 우리가 사용을 해서 계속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자전이, 전자가 궤도를 바꾸는 거죠. 허용된 궤도를 올라가기도 하고 올라가서 들뜬 상태에서 내려오기도 하고, 이것을 우리가 전자전이, 영어로 electron transfer라, transfer 그렇게 말합니다. 전자전이. 자, 우리가 전자, 어, 주양자 수가 엔 투에서, 자, 이것이 이 바깥쪽 전자 껍질, 여기서 어디로 이동되느냐? N이 엔 원으로, 이것을 우리는 안쪽 전자 껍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어, 전자가 전이될 때, 자, 그러면은 에너지가 방출되죠. 에너지 방출이 됩니다.
자, 그 방출되는 에너지를 우리가 델타 E라, 델타 E라고 하면은, 자, 요 식을 우리가 요, 요 식을 사용하면 되겠죠. 자, 바깥쪽에서, 바깥쪽의 에너지, 자, 그럼 여기 N, 요 주양자수입니다. 그것이 마이너스, 자, 엔 투에서 엔 투의 제곱에 이 점 일팔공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에서, 자, 요 안쪽으로, 바깥쪽에서 안쪽, 자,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요것이 엔 투라 하고 우리가 이것을 엔 투라 하고 이것을 엔 원이라 할 때, 자, 여러분, 자, 여기서 마이너스, 자, 우리가 요 차이, 차이죠. 마이너스 엔 원의 제곱분의 이 점 일팔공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것의 단위는 에르그 또는 전자 한 개에 대해서. 자, 그러면 이것이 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 플러스가 되죠. 그래서 자리를 이동하면은, 자리를 이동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엔 원의 제곱분의 이 점 일팔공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마이너스 엔 투의 제곱분의 이 점 일팔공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자, 여기서 이것을 공통인수로 밖으로 뽑아내면은, 자, 이 점 일팔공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 가로 엔 원의 제곱의 분의 일, 엔 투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는 예, 에너지는 여기서 진동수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진동수. 자, 에너지 델타 E라는 것은 한유죠. 요 플랑크식입니다. 플랑크. 우리는 플랑크라는 과학자를 양자론의 아버지다, 아, 그렇게 불러주는 유명한 과학자, 요 플랑크식입니다. 아, 플랑크식. 자, 여기서 이 우리가 에너지, 요것이 에너지입니다. 요 값이, 요게 에너지죠. 자, 이것을 우리가 진동수를 구하려고 하면, 진동수를 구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요 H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되겠죠. H를, H를 넘겨주면 됩니다. 진동수. 자, 그러면 H분의 델타 E가 되죠. 델타 E. 자, 즉 어떻게 됩니까? 이것을 요 H는 플랑크 상수 육 점 육이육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십칠 승 erg second, 플랑크 상수입니다. 플랑크 상수에 이것을 그대로 델타 E, 여기 델타 E입니다. 요 델타 E를 쓰면은 요 위에다가 이 점 일팔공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에 요거는 그대로 엔 원의 제곱분의 일, 엔 투의 제곱분의 일. 자, 그럼 요것을 계산하면은, 요걸 계산하면은, 어, 여기에 여러분들 요거는, 어, 계산할 수 있겠지요. 요것은, 어, 삼 점 이구공 곱하기 십의 십오 승이 됩니다. 자, 여기에 엔 원의 제곱분의 일, 엔 투의 제곱분의 일. 자, 요런, 어, 진동수, 진동수, 요 뉴, 진동수에 관한 식이 됩니다. 요 뉴, 요런 뉴를 적으면 뉴. 요 중요한 식입니다. 자, 요, 자, 요 식을 가지고 우리는 예, 그대로 자, 아, 요 앞에, 자, 여기서 여러분들 요 엔 원이 뭐냐? 자, 여러분들 이 발머, 우리가, 아, 발머 계열, 발머 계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엔 원이 이가 되고, 그것이 케이엘 껍질, L 전자 껍질이죠. 아, 또 엔 투가 뭐가 되느냐면은 요거보다 더 높은 허용된 전자궤도, 역시 N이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되고 육도 되고 이것이 무한대 궤도도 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 이 발머 계열입니다. 또 발머는 이 요 파장이, 파장 람다가 가시광선 영역이 되더라. 가시광선, 즉, 어, 사백에서 칠백 나노메타. 자, 그러면 이것을 위에, 예, 계속 유도하기 위해서 위에 지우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삼에서 이로 전자전이, 사에서 이로, 오에서 이로. 자, 첫째, 예, 전자궤도 N이 삼에서부터 N equal 이로 전자가 아, 옮겨갈 때, 이것은, 이것은 항상 우리 L 전자껍질이죠. L 전자껍질이고, 이것은 M 전자껍질. 자, 이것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요 그대로 대입하면 되죠. 진동수라는 것은, 진동수라는 것은 삼 점 이구공 십의 십오 승. 자, 이것은 안쪽 껍질, 안쪽 이의 제곱분의 일. 요 바깥쪽 요 삼이죠. 삼. 삼의 제곱분의 일. 이거 삼입니다. 자, 삼 쪽에서 이 쪽으로 올 때 에너지가 방출, 방출되는 에너지. 자, 요 진동수 계산합니다. 요거 어떻게 되느냐? 삼 점 이구공 곱하기 십의 십오 승에 요것이, 자, 요거 공통, 여기 사가 되죠. 요것이 이 구가 되죠.
그 사, 구, 삼십육에 구 마이너스 사, 구 마이너스 사, 오가 됩니다. 요거 계산하면은 진동수가, 예, 요것은 진동수가 자, 영 점, 요 계산하면은 영 점 사오육구 곱하기 십의 십오 승. 아, 진동수가 이렇게 됩니다. 세컨드분의 일. 세컨드분의 일. 자, 그 진동수가 나오면은 우리가 아, 파장을 구할 수가 있죠. 파장. 람다. 자, 이것은 우리가 앞에서 모든 전자기파의 광속도 C는 여기 상수라 했죠. 어, 상수. 이것은 람다 뉴라고 그랬습니다. 람다 뉴. 뭐 앞에서 나왔습니다. 자, 요 식에 요 상수고 요 진동수, 진동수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람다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람다. 자, 요 람다라는 것은 진동수분의 진동수 요것이 영 점 사니까 요것이 이 사, 사 점 오육구 하면은 예, 십의 십사 승이 되죠. 십사 승분의 예, 요것은 요거 단위가 아, 세컨드분의 일. 자, 요것은 광속도 삼십만 킬로미터 이 점 구구팔 곱하기 십의 팔 승 메타 per second. 자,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죠. 그래서 남는 것은 메타 단위가 되는데, 메타, 어, 요것이 계산하면은, 어, 육 점 오육 십의 마이너스, 어, 칠 승 메타. 자, 요것은, 어, 다시 이 육백오십육으로 하면은 요것은 십의 마이너스 구 승 되죠. 자, 요것은 앞에서 요것은, 어, 나노입니다. 나노. 십의 마이너스 구 승을 우리가, 어, 접두 나노입니다. 그래서 나오는 것이 육백오십육 나노메타.
자, 요것은 우리가 이 분광기로, 이 분광기로서 이 관찰, 분광기로, 어, 수소 방전관을 관찰했을 때 육백오십육 나노메타가 나타나는 겁니다. 이것이 이 우리는 예, 눈으로 관찰하는 것을 분광기라. 요것은 요 장치는 분광기입니다. 요 분광기의 그 눈금이, 이 파장의 눈금이, 파장의 눈금을 두고 사진을 찍는 것을 우리는, 어, 분광 사진기라고 합니다. 분광 사진, 이 분광기는 육안으로서 그냥 육안으로, 어, 그걸 스펙트럼을 확인하는 것을 분광기, 이 요것을, 어, 스펙트로그래프라고 합니다. 영어로 spectrograph. 어, 요, 어, 안에 사진을 촬영할 수 있도록 분광, 그 스펙트럼을 촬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장치를 이용하면 요 육백오십육이 나타납니다. 요, 요, 요 빨간색, 붉은색, 자, 아, 적색광이죠. 적색광. 이 적색광의 육백오십육, 어, 적색광을 예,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일치가 됩니다. 여러분들, 요 지금까지 한 것은 우리가 이론적으로 그것을 이론적으로 유도한 거죠. 유도한 것과 이 분광사진기로서 사진 촬영을 했을 때의 그것과 이 값하고 일치가 됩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위대한 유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우리는 보어를, 보어의 이 양자론을 우리는 아인슈타인과 함께, 아인슈타인과 함께 이 지금까지 과학 이론의 두 가지 대표적인, 그러니까 양대 산맥이라, 양대 산맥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상대성 이론과 보어의 양자론, 이렇게 예, 알려져 있고, 어, 그 다음에 이 보어는 이를 통해서 노벨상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요 자, 이것이 일 번, 이것이 이 번, 또 N이 사에서 전자 전이를 해서 엔 이로 이렇게 전자 전이했으면 똑같은 방법이 되겠죠. 똑같은, 어, 다만 무엇이 달라지느냐? 아, 요것은 똑같고 요거는 이가 똑같죠. 어, 똑같은데 요것이 삼 대신에 이것은, 어, 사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해서 하면 또, 어, 나머지는 똑같은 과정을 거치면은 요 파장 람다가 얼마가 되느냐, 사백팔십육 나노메타. 역시 요것은 무슨 색? 예, 초록색 빛입니다. 광. 초록색 광. 자, 여러분들, 어, 역시 이것이 일치. 여러분들 일치가 된다. 이것은 너무나도, 어, 놀라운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우리는, 예, 아르키메데스가 그 부력을 발견하고서 너무, 어, 그 멘붕 상태, 멘붕 상태가 되었던 것처럼 그, 그러한, 어, 것을 우리가, 어, 그러한 감정이, 어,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 또 마찬가지로 N이, 어, 오에서 N이 이로 이렇게 전자 전이가 될 때 역시 이 람다를, 어, 우리는 이론적으로, 어, 사백삼십사 나노메타는 이 분광 사진기로 촬영을 하면은 역시 그것이 일치가 됩니다. 일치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예, N이 육에서 N이 이로 전자 전이가 될 때에 이 람다는, 어, 사백십 나노메타. 이 보라색, 이것은 보라색 광이, 보라색 광인데 역시 이 분광 사진기하고 이것이 일치가 되는. 아, 이것이 이 보어가 유도를 했고, 그 다음에 이 발머, 어, 발머가 실험적으로, 자, 여러분들 요 파장이, 자, 여기서 육백오십육, 사백팔십육, 사백삼십사, 사백십은 어느 영역에 속한단 말입니까? 이것은 가시광선 영역에 속하죠. 즉 이것은 예, 칠백에서 사백 나노메타 가시광선 영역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발머가 수학적인 직관으로, 수학적 직관으로 어, 이 순열로, 순열을 써 얻은 그 값하고, 값하고, 어, 보어가 유도한 값과 아, 일치가 되는 것이죠. 일치가 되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어, 보어가 아, 이 가설 두 번째, 보어가 가설 두 번째, 가설 두 번째 엠브이알, 이것을 우리는 각 운동량이라고 합니다. 각 운동량. 이, 이, 이 파이분의 H의 정수배다. 정수배다 하는, 어, 요 가설을 세웠는데, 이 가설이 뒤늦게 이것이 보어가 한 것은 천구백십삼 년에 이 발표했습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발표했는데, 예, 천구백이십육 년 드브로이, 자, 드브로이입니다. 역시, 어, 이 사람이 이 물질파 논문으로서 이 노벨상을 받게 됐는데, 이 물질파를 내놓음으로써 이 보어의 가설이 정확하게 가설을 세웠다 하는 것이 이 뒤늦게 약 십 년 후에 이 보어, 보어의 가설이 정확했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어떻게 해서 그것이 정확하게 증명이 되느냐 하는 것을, 어, 어, 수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것이 E는 우리가 앞에서 요 플랑크식이죠. 한유. E는 한유. 그 다음에 아인슈타인이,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E equal 어, 엠씨 square. 자, 요 두 식을 연결하면은 어, 하뉴는 엠씨의 square가 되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요 어, 뉴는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뉴는 어떻게 나타낸다 했습니까? 뉴는 람다분의 C다. 람다분의 C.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서로 요 식을 두 식에서 자, 요 약분이 됩니다. 요것을 일 약분하면은 어, 엠씨는 H 람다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이 람다로 나타내면은 어, 람다라는 것은 자, 이것이 이렇게 자리를 서로 바꾸면 되죠. 어, 엠씨분의 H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드브로이의 드브로이 물질은 모든 물질은 이 파동 운동을 한다. 즉 어, 진동수를 그 요, 어, 광속도, 요 광속도인데 이것이 광속도, 광속도 어, 삼십만 킬로미터 일 초 동안에 요 전자기파, 전자기파의 속도인데 전자기파 광속도의 광속도 대신에 물질의 속도, 물질은 파동운동, 물질은 어떤 물질, 물질은 파동운동을 한다, 아, 하는 것이 물질파입니다. 물질파. 자, 그래서 이것을 이 광, 전자기파의 속도 대신에 이 물질의 속도, V, 물질의 속도로 쓸 수 있다 하는 것이 이 드브로이의 물질파죠. 그래서 엠브이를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엠브이. 자, 그리고, 어, 이것이 이 허용된 궤도, 허용된 궤도라는 것은 에너지가 감소되지도 않고 늘어나지도 않고 허용된 궤도. 어, 이 허용된 궤도라는 것은 이 정상파, 정상파가 허용된 궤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원 둘레, 원둘레. 자, 요 R일 때, 자, 요 원둘레는 이 파이 R이죠. 이 파이 R이라는 건 원둘레. 원둘레는 어떻게 된다? 이 파장의 정수배다. 파장의 정수배. 자, 이것이 정수배가 될 때에 이것이 이 정상파가 돼요. 정상파. 정상파. 자, 여기다가 이 람다를 이 대입을 합니다. 이 람다를 여기다가 대입시킨다. 자, 대입하면은 이 파이 R은 N의 엠브이분의 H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자, 요것을 이 엠브이를 이쪽으로 가져가고, 자, 요 이 파이를 이쪽으로 가봅니다. 자, 여러분들 엠브이, 엠브이를 이렇게 가져가고 엠브이, 요 R은 그대로 둡니다. R은 그대로 있는 상태고 이 파이를 이쪽으로 이항시키면은 이 파이를 이항시키면은 이 파이분의 H의 요 N은 그대로 N. 자, 요것이 이 보아가 가설 이하고 이가 되죠. 보아의 가설이. 자. 그래서 보아가 가설을 세운 것은 어, 십 년 후에 드브로이가 물질파를 이론을 내어놓으면서 이 보아의 가설이 정확하게 세워진 가설, 정확하다. 그 당시에는 가설이지만은 이것이 그 과학적인 직관으로서 이것을 그때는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가설입니다. 그때는 그 당시에는 가설이지만은 십 년 후에 이것이 정확하게 이것이 이 정확하게 세워진 것이, 어, 것이었다. 아, 엠브이알은 이 파이분의 H의 정수배다. 정수배다. 아, 이것이 에, 우리 보어의 전체 아, 아, 유도 과정이라 하겠습니다. 어, 우리 다음 시간에 조금 어, 계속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